네, 오늘 시월 십오일 첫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대한광통신입니다. 오늘 파이브지하고, 예, 통신 관련된, 이동통신 관련된 테마가 오르면서, 예, 삼성전자 덕분에 오르면서 대한광통신도 테마에 들어있다는 이유로 올랐습니다. 예, 대한광통신은 심지어 무선회사도 아니에요. 예, 물론 뭐 무선 장비를 설치를 하려면 광통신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렇긴 한데, 예, 그 회사도 아닙니다. 지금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어우, 제법 많이 올랐어요. 그죠? 예, 바닥을 찍고 올랐는데 한번 보시죠, 같이. 자, 바닥이 여기서 만들어졌는데 주봉 한번 같이 볼까요? 예, 여기서 만들어졌어요. 사백육십구 원, 예, 오백 원 선 아래에 지금 있는데 그게 지금 세 배 가까이 올랐네요. 단기간 안에. 예, 단기간 안에. 이게 언제냐 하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이에요. 사월 달. 사월 달. 근데 올해, 어, 이 회사가 매출액은 계속 줄어들고 있죠. 예, 그리고 아, 뭐 매출액은 조금 올라갈 수도 있겠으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계속 감소란 말이에요. 그리고 작년 말 기준으로 봤을 때 대한광통신은요, 실제로는 자본 잠식이나 다름없는 상태입니다. 예, 자본금하고 그 다음에 자본 총액하고 차이가 거의 없어요. 올해 예, 유상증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그러니까 올해 말, 올해 말에, 어, 자본 잠식 상태로 들어가지 않는다고 장담할 수 없어요. 네, 솔직히 그렇습니다. 뭐 해외에 있는 회사 인수를 하고 매출액도 천팔백억씩 되는 회사인데, 예, 그리고 시가총액도 뭐 이천, 이천백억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뭐 회사가 작은 회사도 아니고 자산도 제법 큰 회사인데 부채가, 예, 부채가 자산에 비해서 한 네 배 정도 많죠. 예, 세 배? 예, 삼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부채 비율이. 그리고 자본 잠식 상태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유가 없이, 에, 이유가 없이, 예, 유통비율 칠십칠 퍼센트나 됐는데 이유가 없이 몇 배가 올랐어요? 여기서부터 올라갔죠. 오월 달부터 올라갔는데, 예, 이백육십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실적이 계속 매년 뭐 이삼백억씩, 이게 지금 이 회사가 육 년, 칠 년 안에 지금, 예, 영업순, 아, 당기 순손실이 이천억이 넘어요. 아니, 당기 순손실 합이 이천억, 연평균 삼백억씩 매년 손해를 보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매년 자금 조달을 하지 않으면 지금까지 벌어놨던 거 다 까먹고 이제 한계선에 딱 걸려서 자본 잠식이 안 되려면 겨우겨우 유상증자를 해야 되는 그런 회사예요.
네, 네 배 올라간 건요. 네, 아니 세 배죠, 세 배. 지금 사백구십, 사백육십 원에서 지금 천육백칠십구 원까지 오늘 상한가 치면서 올라갔단 말이죠. 이 정상이라고 할 수 있겠냐고요. 네. 이런 회사가 여러분들 이렇게 아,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세 배 올라가고 뭐 거래량도 터지고 했으니까 이렇게 꼬신다고 해서, 예, 여러분들이 이, 이 주가 올라가는 것만 보고, 어, 이걸 그냥 들어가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아, 있기에는 사실 위험성이 너무 큽니다. 예. 회사는 정상적인 회사가 아니에요. 음, 매출은 발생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매년 매출의 삼분의 일, 뭐 사분의 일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을 순손실로 보고 있어요. 음, 순손실로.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 이 회사가 매년 내야 되는 이자에 대한 부담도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예요. 부채가 그만큼 크다는 얘기는. 이자에 대한 부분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영업손실보다 순손실이 훨씬 큰 거예요. 네, 그렇게 좀 해석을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이자를 제대로 못 내요, 이 회사는. 네, 자산을 그러니까 유상증자를 하거나 아니면 뭐래요? 뭐 신주인수권부 채권 비더블유라고 보통 하죠. 그런 것들이 전환, 뭐 전환사채 씨비라고 하는 전환사채가 예, 발행돼서 그게 전환이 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증자가 예, 음으로 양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회사는 사실상 정상적으로 몇 년 안에 예, 회복할 수 있으리라는 기대감이 조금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좀비처럼 살아있는 회사들이 우리나라에 제법 많아요. 주가 오릅니다. 예, 주가 올라요. 누가 어떻게 올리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렇지만 저는 그건 반대로, 그거는 좀 정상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타서 가실 수 있죠. 지금 오르고 있으니까. 예. 물론 세 배 먹은 사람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예. 세 배, 뭐, 저기 한 사람 있겠죠. 분명히 수익 올린 사람 있겠죠. 근데 그게 누구겠냐라는 생각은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예. 대한광통신, 대한광통신은 그렇습니다. 예. 사실상 재무적으로는요. 재무적으로 여기까지 떨어지는 건 아주 정상적인 순리예요. 왜? 수익을 못 내니까. 그렇지만 최근에 올랐던 이 내용은요. 어, 사실은 정상적으로 올라갔다고 인정해 주기가 상당히 어려운 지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그렇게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여러분들은 저하고 의견이 같지 않으실 수도 있겠으나, 예, 지금 그리고 계속해서 거의 수직에 가깝게 조정도 없이, 예, 보세요 한번 그림이 어떻게 생겼나. 거의 조정도 없이 거의 바닥을 거의 수직에 가깝게 높여가고 있잖아요. 정상적으로 부침이 있어서 빠지는 그런 현상이 아니라고요. 뭔가 의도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에서 자, 여기 올라갔을 때 최근에 요만큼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잖아요. 예, 지금 트랩이에요, 트랩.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조심하십시오. 이런 주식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